어제 술 많이 드셨다. 아, 어복형님 어서오세요. 수민님은 하이요. 유인님 반갑습니다. 비가 부슬부슬 내 히히 올 하이. 어복형님 하이. 어제 밖에 나가 이제 밖에 나갔다 앉아. 술만 드시기 싫은다고. 이건 이런 날 커피 더 땡기죠. 부슬부슬 내리는 비 보며 분위기는 커피 한잔 좋죠. 김기사 출동입니다. 근데 밖에 비 많이 온대요. 지금 밖에 굉장히.
아니, 안 보이는 옷들이 이렇게 있어?
뭔 안 보이는 옷들이 있어.
잠바.
잠바 안 보이는 잠바가 왜 있어? 다 있던 잠바지.
안 보이던 잠바들이 있는데?
아니야, 다 있던 거야. 잠바 샀을까봐 몰래 가서.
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.
여기도 하루 종일 비. 운전 중 비도 오고 커피도.
아, 배고프다. 밥 먹어야 되겠다. 씨.
1시 몇 분에 밥 먹었어 오늘도?
아니, 안 먹었어, 밥. 응.
아침도 안 먹었어 이때까지?
응.
저 뭐 돈가스 같은 거 있던데 안에 보니까 어디서 났어?
응. 아니, 저번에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어.
샀는데?
어, 좀 됐어. 면접 보고 막 그러려고.
그거 버려야지. 좀 나가기는 안 나가 오늘은.
오늘 나가?
아씨.
오늘은?
나갈 데가 어딨어.
어찌 안 나간대?
뭐 맨날 나가지.
어제 그냥 신나서 놀 그냥 전화도 안 받고. 아니, 어디서 만난 거야, 친구들을?
아이, 웅기가 아는 친구들인데
응,
어제 나가서 만났는데
응.
야 오랜만이다. 금몸 오랜만이다. 야 이러더라고. 그래가지고
누구 이랬어, 처음에?
누군데 이러니까 나 누구 이러길래 씨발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 나 누구라 그러면 내가 니를 어떻게 아는데 이랬더니 야 저번에 옛날에 같이 만나서 술도 몇 번 먹었는데 모임할 때 기억 안 나냐 이러길래 야 씨 태어나서 니 오늘 처음 보는데 내가 그랬거든. 그러니까 아씨 왜 그래 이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끝에 가서 거짓말했지. 아니 사실은 3년 반 전에 교통사고가 크게 났는데 중간에 기억을 잊어먹었어 미안 이랬지.
환장.
근데 한 세네 번 봤대 나를 모임에서. 그래가지고 아 정말 좋은 친구라고 막.
대전에서 온 거야?
아니 걔들은 청주 애들이야. 그래서 아 내가 청주 애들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그런가 내가 이랬지 그냥 장난으로.
근데 나를 존나 잘 알더라고. 씨발, 나를 존나 잘 아는데 나는 어제 처음 봤어. 아무리 생각해도. 근데 모임에서 세네 번 만나서 같이 앉아가지고 술도 먹고 뭐 주거니 받거니 했대. 그러면서 아, 금범이 되게 좋은 친구라면서 막 이랬더라고 나한테. 그래가지고.
왜 또 추켜 올린대?
근데 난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. 어제 처음 봤어.
밥 안 먹었지?
나 먹었지.
뭐?
굴국밥 먹었어, 원기랑.
나갔다 왔어?
응, 나가서 먹고 들어왔지. 그만 먹고.
그러면 밥 지금 못 먹겠네?
하긴 해. 윤정이 먹으려면 해. 나는 지금 뭐 두 개 하면은 윤정이 먹고 나의 반 그릇 나올 거 아니야.
나 지금 이거 두 개 한 건데? 밥.
나는 반 그릇 먹을까, 반 그릇. 한 그릇은 다 못 먹어. 속이 지금 아직도 쓰리다 지금.
아니, 냄새가 진동을 한다, 진동.
술 냄새가?
응. 내일 카드값 나가.
예. 해장은 드셨나요? 커피는 괜찮습니다. 하모요 한 잔. 카드값 얼만데?
어. 카드값 요번에 좀 많이 나왔어, 보니까.
얼만데?
133만 얼마.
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
좀 썼잖아. 나가서 먹고.
좆됐다 씨발. 내일 나간다고?
어. 항상 22일 날 나가잖아.
씨, 나는 날짜 생각 잘 안 하고 있지 나는 항상. 아씨, 내일 카드값 130 얼마 나간다는데. 130 얼마 나간다는데. 될 수 있으면 카드 안 쓰려고 했는데 그게 안 쓴 게 130 얼마.
어, 또
뭐라고?
그러면 또 막걸리 먹었겠네?
막걸리 안 먹었지 뭐. 막걸리 먹어.
어이구, 어쩐 일로고 앞에 막걸리 뒀는데 안 먹었어.
납두토. 아이씨, 가야, 친구는 가야 되고 나는 어제 잔뜩 먹었는데 또 먹어? 야, 어저께 진짜 씨 4차까지 먹었네. 근데 친구가 아유 막 엄청 반가워하더라고. 오랜만에 봤다고. 걔는 나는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하고 나는 걔를 처음 봤고. 근데 하여튼 옛날에 자주 봤대. 한 세네 번 봐서 술 같이 먹고 뭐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대.
그럼 어디, 재수씨 한 사람은 누구야, 그러면?
근데 씨발 나는 어?
재수씨 한 사람이 누구야?
누가 재수씨 했어?
누가 나한테 재수씨 죄송합니다. 오랜만에 만나가지고요. 막 이러던데. 뭐 친구 만나서 너무 좋았다고.
아,
재수씨 같이 한번 봬요.
그 친구가 어제 처음 봤는데 그 친구는 나를 옛날에 많이 봤대.
이러던데.
그 친구가 그 친구야.
어제 윤정이를 전화를 바꿔줬었나 내가?
바꿔줘가지고 나한테 그러던데, 아우 재수씨 너무 늦게 돈 안 보내서 죄송하다고 오랜만에 만나서
아. 그래?
그랬다고 이해해달라고 해서 아유 괜찮다고.
난 전화 통화했는지도 몰랐네.
그래서 내가 그랬잖아. 오빠 이왕 늦은 거 오빠들 밥 술 먹고 일어나면은 속 저기 하니까 밥 먹고 들어와.
어.
내가 그랬더니 걱정하지 마. 나 금방 갈 거야. 뭐 이러던데. 그래서 내가 아니야 이왕 늦은 거 그냥 밥까지 먹고 와. 내가 그랬더니 친구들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어 알았어. 얼른 자. 이러고 막 이러던데. 그러더니 막 이러던데.
어제 얼굴이 뭐라고 보기가 좋습니다. 사장님 얘기. 제가 청주 애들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청주 애들이 양아치들이 좀 많아. 그래가지고 제가 청주 애들한테 몇 번 뭐라 그랬어요. 야, 씨발 양아치같이 그래 살지 마. 좀. 응? 공짜나 좋아하고 개새끼들아. 제가 좀, 전 약간 독고다이거든. 청주 애들한테 좀 뭐라 그랬어요. 그래서 청주 애들이 뭐 모임하고 술 먹으러 나오라 그러면은 안 갑니다. 제가. 너희들끼리 놀아 이래서 안 가요. 근데 옛날에는 애들 괜찮은 줄 알고 모임 같은 것도 하고 이래서 만나서 놀고 그랬었어요, 옛날에는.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하도 안 가니까 이제 오라 소리는 안 하지. 예, 영원히 어서 오세요. 그래가지고 우리 동갑내기 애들하고 안 만나요, 제가. 청주 애들은. 선배나 후배나 만나도 동갑내기를 안 만나요. 그래가지고 한 5, 6년, 6, 7년 됐지, 애들 안 만나지. 그리고 작년 추석 때 저기 이천에 사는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,
그 새뱅이 있잖아.
어, 어?
오빠 싸운 거. 오빠가 싸운 거 새뱅이 찌개인가 뭔가 내가 왜 사 갖고 오냐고.
어,
어차피 갖고 와도 안 먹는 거.
어.
그것도 버린다잉.
버려야지, 뭐 어떡해. 못 먹었으면 버려야지.
갖고 오지 말라니까 남들 먹는 거.
그래가지고 잘 안 만나는데 오늘 계속 집에 계셨던 거예요. 하여튼님 오늘 출근하려고 깼다가 윤정이가 아우 술 냄새 너무 많이 나니까 가지 말라고, 괜히 위험하니까. 그래서 깼다가 다시 가지 마라 그래서 다시 누워서 잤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나서 또 자고
안 간 게 천만다행이요. 냄새 엄청나.
자고 일어나가지고 불국밥 한 그릇 먹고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이렇게 앉아 있어요.
비 많이 왔어. 안 와, 안 가면 천만다행이야.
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집에서 하루 종일. 근데 야,
어우 머리 아프다 냄새.
술 냄새가. 그래가지고 제가 청주 애들 잘 안 만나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잔 하러 가셔야죠. 아유, 하여튼이 안 됩니다. 지금 속이 지금 아파 죽겠어요. 어제 4차까지 먹었어요. 4차까지. 그래가지고 와,
아, 머리 냄새.
존양이 이런 새끼들은 좀 유명님 쫓아내세요. 네, 어서오세요. 청주 애들이 연변 애들보다 낫지 새끼야 이런다 나보고 개새끼가. 야, 청주 애들이 당연히 연변 애들보다야 낫다. 근데 내가 우리 동갑내기 애들을 안 좋아한다고. 오케이? 근데 뭐 어쩌라고 내보고. 어? 아, 개새끼. 왜 씨발 처음 보는데 와서 새끼야 새끼 하고 지랄이야. 어? 연변 애들보다 한국 애들이 좋고 당연한 거고 그거는. 응? 청주 애들이 좋은데 우리 동갑내기 애들이 양아치들이 많아가지고 안 만난다고 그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. 그래서 근데 어제 오랜만에 나갔는데 어제 나갔는데 친구가 또 친구하고 연락해가지고 어제 얼떨결에 만나서 술 한잔 먹고 들어왔다 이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. 뭐 어쩌라고. 어? 응? 좀 꺼야 되겠다.